자, 십일 번. 어, 준석이, 우진이, 경민이, 은수 네 명이 줄을 서는데, 줄을 서는데 준석이와 경민이가 서로 떨어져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는 문제야. 자, 준석이와 경민이가 떨어져 있는 수를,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것도 물론 가능하지만 떨어져 있는 거를 구하는 것보다 이웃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해. 그 다음에 우리는 떨어져 있는 경우는 구하기 어렵지만 이웃하는 경우와 전체 네 명이 줄 서는 경우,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잖아. 그렇지? 전체 경우에서 이웃하는 경우를 이렇게 빼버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내가 원하는 떨어져 있는 경우의 수가 나오겠지. 맞아? 자, 그래서 이 경우를 우리가 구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자, 됐지? 자, 그러면은 전체 경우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합시다. 전체 경우의 수는 네 명이 줄을 서는 경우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야. 자, 그 다음에 준석이와 경민이가 준석이와 경민이가 이웃하는 경우를 구해서 빼기로 약속했잖아. 이걸 묶어야겠지. 자, 이거에 한 명이니까 총 몇 명처럼 보이니? 세 명처럼 보여야겠어. 그치? 자, 그래서 세 명을 일단은 줄을 세우고 준석이와 경민이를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 이 곱하기 일까지 하면 이게 이웃하는 경우인데 이거를 빼면 되겠지. 자, 사, 삼, 일 곱한 거 이십사인지 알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이건 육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십일을 빼면 총 경우의 수는 십이가 되겠네. 그래서 십일 번의 정답은 십이 가지가 되겠습니다.